전선, 일진전기, 예. 오일선 타고 움직이네요. 오일선 갖고 싸우세요. 가온전선, 어, 역시 오일, 지금부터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어, LS전선아시아, 아, 역시 오일선 갖고 싸우시고요. 음, KBI메탈, 지금 이십일선 건들고 있는데 그냥 들고 가세요. 아, 아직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 없다. 얘는 전기차 관련해서 테마가 있죠. 자, KBI메탈 들고 가세요. 어, 대한전선, 어, 좀 내려왔다 갈 수 있어요. 어, 어, 다시 한번 여기까지 내려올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어요. 그러니까 손절가 짧게 잡으세요. 어, 천육, 어, 천육백오십 원, 어, 손절가 잡으시고요. 어, 다시 매수를 하려면 한 이 밑에서 한번 노려보면 어떨까 생각해요. 천삼백 원에서. 자, 손절가 골고 잡고 싸우시고, 목표가는요, 어, 얘를 뚫으면 다시 한번 문의주세요. 이천 원을 뚫으면은.